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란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본문이 길다 보니까 읽으면서 지치지요? 아니군요. 네. 오늘 말씀 25장 1절에 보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세상을 떠났습니다. 죽었죠. 이제 서사시대가 끝나고 왕정시대에 완전히 왕정시대로 들어갔다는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사무엘, 그 사무엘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그 사무엘의 뒤를 이어서 두 사람이 기름 부음을 받았죠. 사울과 다윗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다윗에게서 그 하나님의 일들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나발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는 양이 3천이고 염소가 1000마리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부자입니다. 그리고 나발을 소개하기 전에 나발이 어떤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가 얼마나 부자이고 나발이 얼마나 부자면 나발을 설명할 때 부자인 것을 먼저 설명하게 합니다. 이런 표현은 재물이 그의 인격을 앞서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물질에 집착하는 사람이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또 성경에서 그의 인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완고하고 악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자기 부인은 굉장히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양털을 깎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제 많은 재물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죠. 다윗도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10명의 소년들을 그에게 보내서 양식이 필요했습니다. 1절에 보니까 그가 라마에서 사무엘을 장사하고 바란 광야로 이렇게 내려갔다 했거든요. 그곳은 이집트와 근접한 곳입니다. 굉장히 사막이에요. 먹을 것 찾기가 쉽지 않는 곳이죠. 그래도 자기가 도와주었고 그들을 지켜줬기 때문에 혹여나 미안하긴 하지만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식소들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먹을 것을 달라고 이렇게 10명의 소년들을 보냈는데 굉장한 홀대를 받습니다. 거절했지요. 사람이 도움을 받으면 갚을 줄도 알고 인정을 베풀 줄도 알아야 되는데 나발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는 좀 달랐습니다. 이 소식을 전했더니 그의 아내가 많은 좋은 것들을 싸서 이제 다윗에게 찾아가죠. 다윗의 마음을 풀고 싶었고 또 이 일들이 나발의 그런 불의한 그런 모습들을 다시 이렇게 되돌리고 싶은 그런 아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비가일이 보니까 참 많은 것을 준비했어요. 떡도 준비했고 포도주, 또 양, 볶은 곡식, 건포도, 무화과 많은 것들을 준비했죠. 기분이 나쁘다가도 선물을 받으면 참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런 것처럼 아비가일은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좀 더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사무엘의 죽음은 사사시대가 끝났고 사사로서의 모든 임기가 끝났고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죠. 죽음은 그래서 끝이 아닙니다. 죽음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영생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시작이 되게 되는 거죠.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새로운 시작의 주인공이 이제 다윗이 되겠죠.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주님의 뜻하신 바를 이룰 수 있는 중요한 인물 중에 다윗이 그 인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 땅에 오시고 난 다음에 새로운 복음의 시대를 열으셨습니다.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시면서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집어넣어 주셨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죠. 죽음 이후에 일어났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죽고 난 이후에 그를 장사하고 다윗이 바란 광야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하고 굉장히 접경 지역에 있는 이스라엘 가장 멀리 떨어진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성경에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이젠 다윗은 의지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윗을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이제 없어요. 가장 큰 산이 이제 사라지고 만 거죠. 대신에 다윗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기댈 수 있는 나무가 되고 버틸 수 있는 산이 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바뀌게 됐습니다. 다윗은 더 이상 이제 위로받을 것도 없고 기댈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제 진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거고 또 하나님 다윗을 그렇게 빚어 가실 거라는 거죠. 제대로 빚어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자꾸 기대게 됩니다. 좀 도와줬으면 좋겠고 조금 위로해줬으면 좋겠고, 그러나 도와줄 사람도 없고 위로받을 데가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다윗이 도망갈 때에 아무것도 의지할 데가 없었거든요. 다른 나라로 블레셋이라는 곳으로 도망갔을 때 아무것도 의지할 할 데가 없으니까 미친 척하면서라도 살아야 됐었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홀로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지금 그 홀로 서 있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도와줬을 때보다 더 견고하고 더 힘있게 커가게 한다는 거죠.
이제 사무엘이 감당해야 될 그 일을 이제는 다윗이 감당할 수 있게 합니다. 앞에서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다 있죠. 지금은 촌장들이 있고 또 각 부서마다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끌어갈 때마다 좀 새로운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따라갈 때는 그냥 마냥 신나서 따라가게 되는데 이끌어간다라는 그 무게감이라든지 마음이라든지 많은 영혼들과 함께 한다는 그 마음의 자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옛날에 앞에서 이끌어가는 그 교사를 하면은 목사님 마음을 알고 목사가 돼보면 예수님 마음을 안다고 이렇게 표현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만큼 우리가 앞에서 무엇인가를 할 때에 그 마음을 깨닫는 것처럼 모든 일들이 좀 앞서서 행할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 마음들을 좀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좋겠습니다. 어릴 때는 부모 마음을 잘 모르잖아요. 이제 비로소 아이들 낳고 얘들 성장해가면서 이제 비로소 부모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진짜 알고 싶고 그 마음을 따라가고 싶으면 한번 살아봐야 되는 거죠. 이끌어가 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자신이 감당해야 될 몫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데 감당해야 될 몫이 있죠. 다윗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만들어가는 중에 있습니다. 서로가 빚어져 가고 있는 중에 있는 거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다윗의 모습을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 사무엘상 하나님 나라를 빚어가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그러는데 맨날 쫓겨다녀요. 맨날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고 쫓겨다니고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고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늘 변방에서 놀아요. 아니, 복음을 좀 증거하려면 중심에서 놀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교회에서 늘 새신자 이렇게 심방을 가면 목사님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중심에서 놀아라. 교회 중심에 들어와서 신앙생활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 적응이 빠른 게 그렇습니다. 하나님 알아가는 일의 최선이죠, 그게. 그런데 예수님을 보거나 다윗을 보면 중심에서 일을 했으면, 예루살렘 성에서 왕으로서 일을 했으면 하나님 나라를 빚어가기 더 쉬웠을 텐데 지금 계속 변방에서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과 똑같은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지 않는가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예루살렘 중심에서 말씀을 증거하시고 살으셨다면 더 확장될 것이라는 우리의 생각이 있겠지만 예수님이 그러시지 않았습니다. 가나라고 하는 또 갈릴리라고 하는 그런 가장 신분적으로 따지면 가장 미약한 종들이 살았던 곳, 가난하고 소외되고 그곳에 선지자 날 수 있겠느냐 했던 말씀처럼 그런 곳에서 사역을 시작하셨거든요.
다윗은 제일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 적들로서 많이 공격을 받고 있는 그곳에서부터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었던 거죠. 마음에 들 수 없는 그런 백성들, 고난받고 있는 백성들, 힘들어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셨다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더 하나님 나라를 더 많이 발견하게 되겠죠. 이게 서로가 서로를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다윗만 하나님 나라가 다 만들어서 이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빚어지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굉장히 그냥 화를 냅니다. 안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칼을 차라 그러고 또 그 칼을 들고 400명이라는 군사를 거느리고 나발을 죽이겠다 찾아가는 다윗의 분노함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이런 모습을 보고 다윗은 분명히 예수님의 모형인데 어떻게 이렇게 칼을 들고 가서 죽이려고 하나 이런 모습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윗도 지금 빚어져 가고 있는 중이고 우리도 빚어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를 많이 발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되죠. 하나님 나라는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내 안에는 그리스도가 가득하고 그분이 살아갔던 삶을 내 안에 나타낼 때에 우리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라 그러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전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많다라는 것은 그 사람이 누리고 있는 하나님 나라가 크다라는 뜻입니다. 분리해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감정적으로 느끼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내 안에 충만한 그리스도의 세계, 보이지 않는 세상을 믿는 그 세계, 그 세계가 곧 우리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이고 그 나라를 누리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람에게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 나라의 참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나타나는 모습이 되겠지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채워짐이 많아야 되고 또 그리스도를 살아가고 그리스도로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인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많이 빚어져 가고 있는가? 나는 나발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아비가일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감정적으로 또 우리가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 또 섬김을 받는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많이 누려가는데 분명히 나발은 다윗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종들이 대변하고 있고 다윗의 10명의 소년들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움을 받았으면은 이 마음속에 감사함이 있어야 되는데 나발은 그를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모르겠다 그러는 거예요.
모두 듣도 보도 못한 애가 갑자기 도와달라고 한다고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하나님이 도우심이 여러분에게 나타나고 있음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우리는 입술로 믿는 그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에는 믿어지지 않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나는 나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나발이 이런 물질의 탐욕적인 그런 부분이 사무엘이 죽고 난 다음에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물질에 약해요. 아마 그래서 이런 물질에 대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늘 돕고 계시고 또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리는 확신하고 있죠. 이 사실을 나발이 조금이라도 알았으면, 인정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인정하지 않는 그 모습, 마음속에는 굉장히 크게 이 말씀이 오더라고요. 나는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는 인정을 못하고 있는가. 물론 분리해서 말할 건 못 되겠지만 우리도 다 빚어져가는 과정 중에 있겠지만 이 모습을 보면서 참 내 모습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주일 말씀인가요? 믿어지면 너무 좋아서 막 환장을 하는데 춘향이 널뛰는 것처럼 믿어질 때는 하늘 올라가고 떨어지는 저 나라고 떨어지는 것 같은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참 제 모습이 그렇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나발을 통해서 우리를 돕는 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많으면 좋겠습니다. 6절에서 8절까지 말씀 보면은 다윗 소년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가서 나발에게 가서 너는 평강하라 평강하라 네 소유 모든 것도 평강하라 하면서 먼저 문안하게 합니다. 그리고 쭉 보니까 8절에 보면 우리가 좋은 날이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다윗이 얼마나 겸손합니까? 깡패처럼 뺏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발에게 하는 말입니다. 나를 네 아들처럼 좀 생각해줘. 그런 마음으로 좀 도와줘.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은혜를 입었으면 은혜를 갚아야 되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간다면 그 살아감에 있어서 은혜를 갚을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잖아요. 헌금을 많이 하는 뜻은 아닙니다. 대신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믿고 따르는 것, 그럼 우리 삶이 달라지겠죠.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에 감사가 있을 거고 주를 위해서 고백하는 그 모든 고백들도 우리에게 기쁨이 될 텐데 제 모습을 보니까 다 그렇진 않더라는 거죠.
나발의 대답은 무시하고 무시해도 너무 무시하고 있는 그런 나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많이 보호해 주셨고 얼마만큼 많이 채워주셨고 얼마만큼 많이 인도하고 계신다는 걸 믿습니까? 채워주심도 주님이시고 인도하심도 주님이시고 이끌어주심도 주님이시고 그냥 다 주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소유가 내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다 주님의 것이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내려놓음이 주님을 최고로 인정하는 그런 모습이더라고요. 왜냐하면 내 안에 내가 없는 것, 내가 가진 소유물도 내 것이 아닌 것, 그러면 내가 없는 거죠. 사람은 자신의 도움과 인도하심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 안에 흘러들어온 물질이나 그것이 어디에서 왔고 어디서 또 흘러왔는지, 최소한 내가 왜 숨을 쉬고 있는지, 또 누구를 통해서 안전함을 얻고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에게 많이 질문하고 인정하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서 좋은 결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없는 사실을 믿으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있었던 일들, 이루어졌던 일들, 우리에게 지금 닥쳐오는 모든 것들이 돕고 계시는 일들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인정하라는 겁니다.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일들이 지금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살아계시는 사실은 다 알잖아요. 하나님이 사실 계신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 다 압니다. 그들에게 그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했을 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오늘 말씀이 그와 같은 겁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할까? 결국에는 믿음인 거죠. 믿음이 있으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믿음이 없다 보니까 받아들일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돕고 계시고 안전하게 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기를 원합니다. 물질은 우리에게 유익할 수 있지만 그 물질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진 않습니다. 나발이 물질 때문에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나발 안에 탐욕이 있었기 때문에 죄를 진 거죠. 온통 그 마음이 물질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가 탐욕적인 삶을 살게 된 겁니다. 그는 아비가일이 다윗과 있었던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낙담해서 몸이 돌처럼 굳었다고 그래요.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했습니다. 24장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악은 악인에게 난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악한 일을 한 사람이 악인인 거죠. 악인이기 때문에 악한 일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나발은 탐욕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탐욕적인 일을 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면 믿음으로 살아가겠죠. 믿음의 일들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있지 않다. 믿음의 행동들이 나타나지 않다. 반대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교회에서는 사람들을 왜 교회에 참여를 하지 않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영적인 일에 참여하기를 원하고 이 일에 많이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유익이 되기 위함이 아니고 사실은 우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더 좋은 일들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좋은 것들을 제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믿음이 없는 거죠. 오늘 말씀으로 보자면. 그러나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은 나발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의 마음을 돌리고 싶어 했거든요. 그 출애굽기에 보면은 목사님께서 한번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려고 할 때 모세가 막 기도해서 막잖아요. 그게 남편이 화를 냈을 때 아내가 남편의 화를 이렇게 잠잠하게 하는 것처럼 오늘 아비가일이 딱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 아비가일이 이렇게 다윗에게 시집을 다시 가지 않습니까? 신부된 자가 예수님 앞에 이렇게 새로운 시집가는 모습, 장가간다는 거 할 뻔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를 말씀드리냐면 우리는 완전하게 신부된 자로서의 조건을 갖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고 그분의 모든 요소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성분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신부거든요. 우리는 오늘도 나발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아비가일처럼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고민해보고 또 아비가일처럼 신부로 잘 단장되어져 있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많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